어, 지난해 당이 어려운 시기에 공석 중이던 세종시당 위원장을 맡아 시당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세종에서 태어나 세종에서 성장해 활동 중인 만큼 세종 시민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바꿔나가는 그런 정치를 하겠다는 결심을 하고 이번에 당협위원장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깨끗하고 젊은 정치를 통해 우리 당을 변화시키고 세종시를 바꾸어 나갈 생각입니다. 네, 앞으로 세종 시민의 말에 기울이고 시민을 섬기고 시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중도를 아우르는 합리적인 보수 정당입니다. 양쪽 날개가 튼튼해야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갈 수 있듯이 세종시가 보다 성장하려면 튼튼한 견제 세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당은 문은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젊은 인재들이 많이 오셔서 당을 변화시키고 또 당의 주인이 되셨으면 합니다.
충남일보의 권호주 기자입니다. 시당위원장을 맡고 계시며 당협위원장을 겸직을 맡고 계시는데 당협위원장이 된 소감을 말씀해 주시고 자유한국당 세종시당이 육일삼 지방선거 준비를 현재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아, 지난해 당이 어려운 시기에 이 공석이던 세종시당 위원장을 맡아 시당을 일으켜 세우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저는 세종에서 태어나 세종에서 성장해서 활동한 만큼 세종 시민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바꿔나가는 그런 정치를 하겠다는 결심을 하고 이번 당협위원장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깨끗하고 젊은 정치를 통해 우리 당을 변화시키고 세종시를 바꿔나갈 생각입니다. 이번 육 일삼 선거와 관련해서는 아직 우리 세종시장 후보가 아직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중앙당과 긴밀하게 어, 협의를 하고 있고 또 지역에서 또 시장 후보로서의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하여튼 명절 전후해서 이렇게 윤곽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의원 후보들도 지금 읍면동에, 읍면동에 어, 후보들이 지금 다 발굴이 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원이 이제 일만 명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당원들과 함께, 어, 열심히 한다면, 어, 육 일삼 선거에서 큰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봅니다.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서울일보의 송승관 기자입니다. 지금 세종시 내에서 어, 가장 쟁점인 행정수도 헌법 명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와 그다음에 행정수도 개헌에 대한 위원장님의 견해는 어떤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행정수도는 세종시는 행정수도라는 그 개헌에 대해서는 뭐 당을 떠나서 모든 당들이 우리 세종시에서는 꼭 해야 된다는 그 입장은 뭐 누구나 변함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 기존의 더불어민주당에서 이 헌법 개헌이 아니고 법률 위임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그래서 우리 세종시 당에서 논평을 통해서 법률 위임으로가 아니라 헌법 조항으로 개정을 해야 된다는 그런 논평을 썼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의총에서 이 헌법 명문화를 한다는 그 언론 보도만 있었지 아직까지 더불어민주당에서 정식으로 당론으로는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세종시 자유한국당 세종시당에서는 행정수도는 세종시가 이 개헌 문제는 저희도 반드시 관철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최근에 발표된 세종시 공사 채용 비리 관련해서 어, 당의 입장은 어떠시고 앞으로 대책은 있으신지와, 그다음에 곧 올 선거 육 일삼 선거에 대해서 아까 장급, 잠깐 언급은 있었지만 세종시장 어떤 후보를 내실 건지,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걸 보고 계신 세종 시민께 한마, 시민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그 공공기관 채용 비리에 대해서 우리 그 현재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에서 우리 자유한국당에 예전에 모든 것을 적폐 세력으로 보고 이런 적폐 사례를 찾는 데 이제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세종시 공공기관 채용 비리에 대해서 우리 문재인 정부가 말하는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운 이런 문구로 있었는데, 정말 이번 부분에 대해서 이 더불어민주당과 이춘희 시장인 이거에 대한 답변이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우리 세종 시민들에게 이 사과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앞으로 이런 이 공공기관 채용 비리뿐만 아니라 여러 일, 일, 일에 있어서 이런 그 채용 비리가 없도록 우리 자유한국당에서도 엄중히 이렇게 견제와 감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 일삼 지방선거에 우리 시장 후보가 정말 그 아직은 크게 이제 윤곽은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앙당과 긴밀히 해서 우리 어떤 이 내려올 수 있는 전략공천 문제라든지 아니면 또 지역에서 정말 이 그 민주당 시장 후보와 견줄 수 있는 그런 후보를 찾는데 하여튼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 이 자유한국당 세종시당은 다시 태어나는 그러한 마음으로 시민의 말에 기울이고 시민을 섬기고 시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중도를 아우르는 합리적인 보수정당입니다. 양쪽 날개가 튼튼해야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갈 수 있듯이 세종시가 보다 성장하려면 튼튼한 견제 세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당의 문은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젊은 인재들이 많이 오셔서 당을 변화시키고 당의 주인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는 우리가 그 지역에서 요구하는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개선해 나가고 앞으로 우리 당이 그 혁신하고 새롭게 변하는 모습을 지역 주민들한테 확실, 확실하게 보여줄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두 번 낙선을 하고 지금 이제 세 번째 도전을 하고 있는데, 에, 이번에도 제가 이제 우리 주민들 민원을 몇 개를 해결을 해줬습니다. 첫째 같은 경우 그 보도블록 이제 공사를 하고 있으면서 주차장을 들어가야 되는데 턱을 높여놔서 이니 그분들 얘기가 민주당 의원들한테 가서 어, 민원 해결해달랬더니 해결해주는 사람이 없고 그래서 저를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 해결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그 지금 등 같은 경우도 너무 어두워서 우리 부녀자들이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해결을 해주고 있고, 하나하나 저를 전에 이제 제가 어 의원 후보였지만 민주당에서 안 해주니까 자유한국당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건데 저를 찾아와서 하기 때문에 제가 또 성심성의껏 지금 주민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저도 이제 생즉생이라 그러죠. 사, 사, 사즉생? 죽을 각오로 해갖고서는 마지막 불을 타올려서 꼭 당선될 수 있도록, 그러고 우리 후보들 한 분 한 분이 그 다음에 시장 후보서부터 다 전체 뭐 석권은 못하겠지만 오십 퍼센트라도 갖고 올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 뛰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은 경우는 도담동에서 왜 도담동 국민들이 우리 보수를 원하는지, 에, 사실은 시민의 목소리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도담동 국민의 목소리를 듣는 데 많이 주력을 해요. 나름대로도 역량을 강화해야 되고 또, 어, 제 소신의 표현을 얘기할 적에도 정정당당하게 얘기해야 되겠지만 저는 항상 강조하는 것이, 에, 시민, 국민들이 원할, 왜 보수를 원하며 보수를 원할 수밖에 없, 없는가를 자꾸 얘기를 하고 또 그, 그 속에 파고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시장 차원에서도 입장이 있지만 후보자 입장에서, 어, 진정으로 원하는 후보가 돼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선거라는 이 또 그 세종시당이라는 이런 또 직, 주민 직책을 또 이렇게 맡고 또 이번에 에, 선거에 임하고자 하는 에, 도천에서 온 김충식입니다. 근데 저로서는 그렇습니다. 저로서는 우리 당에도 유용하고 나라에도 유용하고 아니면은 또 첫, 첫째로는 내 지역구에 응? 지역구, 지역민들이 진짜 뭔가를 바라고 뭔가를 원하는 거를 파악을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성심성의껏 뭐 우리 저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그 노력하려고 이 시의원에 출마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에, 우리 당과 우리 대한민국과 또 우리 저 지역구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세종시 아름동 주민을 대표로 해서 지금 협의위원장으로 맡고 있지만 앞으로 예, 좋은 후보가 나온다고 하면 기꺼이 밀어줄 그런 마음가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없다고 하면 저는 이 자리는 그냥 비워놓지는 않고 제가 출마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세종시 이제 에, 발전을 위해서 우리 네, 이제 세종시는 이제 젊음의 세대가 가장 많고 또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 가장 많은 세, 어, 저기 세종시다 보니까 우리 엄마들이 어떻게 하면은 편하게 일을 할 수 있고 또 교육 문제에서 또 어떻게 하면 예, 이제 뭐 사교육비가 좀 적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정책을 내놓아서 앞으로 이제 방과 후 활동을 더 활성화시켜서 어 이제 정책을 그렇게 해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린이들 이제 보면은 에, 지금 다섯 시 되면 다 끝나잖아요. 어린이들도 보면 이제 음, 다섯 살부터 일곱 살까지 이제 유치원에 가는데 그런 애들도 어, 공부할 수 있는 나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냥 놀기만 하는 유치원이 아니고 교육할 수 있는 그런 유치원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앞으로 어, 출마하게 되면 더 열심히 활동을 해서 어, 보다 나은 우리 자유한국당의 표 한 표라도 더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당원이 되겠습니다.
아, 제 나이가 어느새 훌쩍 오십이 넘었습니다. 오십이 가까워지고 넘으면서 아, 지금까지 저를 키워준 사회와 우리 지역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아, 돌려드릴까 하는 고민을 몇 년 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아, 사십 대 후반부터 사회 중심적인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도 아이들이 현재 초중고로 나뉘어서 아, 교육을 하고 있지만, 아, 웬만큼 컸고 이제는 사회에 제가 아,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 세종시는 균형 발전이라는 그런 아, 토대를 가지고 어, 발족이 됐는데요. 아, 저도 균형 발전에 대한 관심이 대단히 많습니다. 우리 수도권과 지방과의 균형 발전 때문에 우리 세종시가 탄생되었는데 또 세종시 안에서도 균형 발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구도심과 신도심의 격차가 아, 많은 시민들을 또 힘들게 하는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아, 구도심에 계신 그런 시민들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읍면 지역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구도심과 신도심에 대한 균형을 좀 이뤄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우리 세종시는 교육에 있어서 명품 교육이 되어야 우리 세종시가 아, 발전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세종시는 아동 친화, 여성 친화 도시입니다. 아, 그 인구의 그 평균 연령이 삼십일 세가 좀 조금 넘는 그런 평균 연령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젊은 도시에서 교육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더 어, 다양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시당에서 처음에 청년 일자리 창출위원장으로 그렇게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시가 굉장히 젊은 시이고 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는데도 어 제가 보기에는 아직도 인구 유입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됐는데요. 그 중에서 한 가지 부분만 음, 평소에 생각했던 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어, 여러 가지로 창업을 하기 위한 여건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특히 상가, 상가세가 너무 비싸고요. 그런 부분, 세금하고 상가세 이 부분은 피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이게 높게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아, 젊은 층의 창업이 어렵고 또 그런 부분이 또 일자리를 재창출하는 데 힘들어가지고 시 자체가 좀 건강한 형태로 개발되는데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고요. 실제적으로 아, 이런 부분이 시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어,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